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1월 4일 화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방한했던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에게 주고 간 선물 야구 방망이의 진정한 의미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듯합니다. 이재명은 야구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도대체 왜 야구 배트를 선물로 줬을까? 이재명이 야구를 좋아한다고 알려진 것도 아니고 야구를 좋아하는 정상은 비정상적인 이재명이 아니라 정작 윤석열 대통령인데, 그래서 트럼프가 이재명을 향해 윤석열 자리를 네가 찬탈한 것 아니냐라는 메시지를 남긴 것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왔었죠. 더군다나 야구 배트에 친필 서명한 선수가 인기도 없는 선수이고 2할 때 타자여서 성적도 형편없는 선수였어서 그래서 이재명 네 지금 수준이 이렇다, 이 선수 같다라는 것을 알려준 게 아니냐라는 합리적 해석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인기 없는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긴 야구 방망이를 주고 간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과 협상을 말끔히 끝내고 간 줄 알았는데 이제 드디어 문서로서 이제 우리 국민이 합의 내용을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나 싶었는데 협상 내용을 문서로 담은 팩트시트 발표를 돌연 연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경주회담 직후 한국과 미국이 같은 회담을 놓고 전혀 다른 내용을 발표할 때부터 애지중지 김현지를 아끼는 그 무리들이 또 거짓말을 현란하게 해대는구나 라는 걸 직감하고는 있었지만 이 거짓말이 한두 번에 그치지 않고 매번 반복되고 있다는 것에 우리 국민이 분노해야 하겠습니다. 회담 결과를 공식 문서로 담은 조인트 팩트시트, 이걸 발표한다고 한 시점은 바로 오늘로 예상됐었습니다. 그런데 돌연 관세 부분 발표는 연기됐고 안보협력과 관련해서만 방위 출신 안규백 국방부 장관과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부 장관이 공동 기자회견 형식으로 합의 내용을 발표할 뿐이었습니다. 조인트 팩트시트가 관세 협상과 안보 협력이 동시에 포함된 복합 문서여서 발표 시점을 두고 세부 조정이 진행 중이라는 게 애지중지 측의 주장인데, 마치 협상은 다 됐는데 발표를 언제 할지 이 부분만 협의하면 된다, 이 부분만 협의가 안 돼서 팩트시트 발표를 안 하는 것처럼 둔갑시키고 있는데 발표 시점 조정이 대체 왜 필요합니까? 미국과 일본은 회담을 갖자마자 바로 발표했고 이재명 또한 시진핑을 만나자마자 온라인 사기범죄 대응 공조부터 통화스와프 계약, 그리고 서비스 무역 교류 등등등 양해각서 체결을 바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유독 미국과의 협의에만 문서를 발표하는데 언제 발표할지 시점 조정이 필요하다고 하는 건지 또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애지중지 김현지를 보유하고 있는 이재명 측은 팩트시트를 이번 주 내로는 발표한다는 입장입니다. 발표 시점 및 방식에 대한 브리핑 여부와 시점은 정해지는 대로 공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그 시점 또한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결정이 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 같이 협상을 실제로 하고 다녔던 실무자들과 이재명 생각이 다르다는 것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비서 강훈식 비서실장에 따르면 팩트시트로 발표한 합의 내용에 대해 실무자들은 만족하고 성공한 회담이고 협상이라고 판단하고 있지만 이재명은 그렇게 긍정적인 답변을 하지 않았고 아직도 많이 아쉬운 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이 뭐겠습니까? 협상이 이재명 뜻대로 이재명 마음처럼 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반도체 얘기는 쏙 빠지고 철강은 50%여서 자동차 부품 관세율이 15%라고 해봤자 철강 제품 50%라는 것 때문에 철강이 쓰여지는 자동차 납품 단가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조선업의 경우도 순전히 미국을 위한 이익만을 낳을 뿐이고 이렇게 되면 이재명이 욕먹을 게 뻔하니까 이재명이 당연히 아쉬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만족을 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협상을 한 실무진들은 더욱더 심각한 수준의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이 정도 수준으로 막은 것만 해도 우리는 할 만큼 다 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듯합니다. 팩트시트 발표가 늦어지는 것도 논란이지만 발표를 한다고 해도 발표 이후 후속 절차 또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애지중지 이재명 측은 대미투자 펀드 조성을 위한 대미투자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면서 이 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200억 달러를 현금으로 주는 데 있어서 10년에 걸쳐서 할부로 주기로 했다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돈이 아니라 달러로 줘야 하기 때문에 외환보유고를 써야 하고 외환보유고 수익을 사용하려면 법적 근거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대미투자특별법을 만들어야 한다는 건데 이재명 정권이 독재 정권이 아니라고 한다면 대미투자특별법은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한미관세 협정이 어디 시골 동네 이장들끼리 우리가 닭 10마리 줄 테니까 니네는 소 한 마리 줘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국민 삶과 산업, 경제 전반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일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60조를 보면 국회 동의가 필요한 조약의 종류를 규정하고 있는데 상호 원조 또는 안전보장, 중요한 국제조직, 우호통상항해, 주권 제약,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 등에 대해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국회 비준 동의를 받지 않고 이재명 정권이 단순 법률 제정으로 처리한다면 이게 또 명백한 위헌적 행위가 되는 것이고 이재명이 중대한 위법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달러를 애지중지 이재명 측이 얼마나 갖다 쓰려고 하는 것인지 우리 국민은 알 길이 없고 그래서 우리 국민을 철저하게 속이는 것이고 무시하는 처사이다라는 것을 전 국민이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한미 협상을 마무리한다고 해서 거기서 끝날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잘 아시겠죠? 이 중요한 내용을 더 많은 국민이 알 수 있도록 영상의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잠시 부탁의 말씀드리고요.
다른 나라와 무언가를 협상하는 일, 이걸 바로 외교라고 하죠. 사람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사회 구성원이 되고 지구에 대한민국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상호 협력을 하고 존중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정권의 외교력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세계 최강국 나라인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한국에 도착했을 때 의전 수준을 허허벌판 무안공항 수준으로 맞이를 해서 질타를 받았던 이재명 정권의 대만 또한 경주 에이펙 기간 공항 의전 수준을 문제 삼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대만 측이 우리 외교부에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순젠위안 대만 외교부 국제기구 국장이 어제 에이펙 정상회의 대표단 활동 결산 기자회견을 했는데, 중국이 대만의 국제행사 참여를 억압하고 축소하려는 경향이 더 심해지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그 근거로 한국의 푸대접을 설명했습니다. 어떤 푸대접이냐? 한국이 중국 공산당 눈치를 보면서 대만을 일부러 대우를 해주지 않으려고 한다. 약간 이런 취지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애지중지 이재명 측이 대만에 어떤 짓을 저질렀냐 설명해드리면, 대만과 한국은 외교 관계가 없지 않냐, 니네 나라랑 우리랑 그렇게 친한 나라도 아니지 않냐라는 식의 이유로 중앙급 공무원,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급 이상의 우리 측 인사는 대만 니네가 도착하는 공항에 내보내지 않겠다. 이런 막대먹은 통보를 애지중지 이재명 측이 대만 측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만 린자롱 외교부장 지시로 대만이 한국에 엄정한 입장 표명을 하면서 항의를 했습니다. 에이펙은 주권 국가가 아니라 주권국이 아니라 경제체로서 참가 자격을 가지는 것이고, 그래서 통상 다자협의체에서 쓰는 회원국이 아니라 회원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대만도 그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주권 국가가 아니라 경제체로서 참가 자격을 가지고 경주에 온 것인데, 우리나라에 온 것인데 중앙급 이하의 하바리 의전만 내보내겠다. 그러니 그런 줄 알고 공항 도착하면 경주까지 알아서 잘 오세요. 이런 식의 하대를 하고 무시를 했으니 이게 얼마나 결례이고 대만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대만이 항의를 하니까 그 애지중지 이재명 측은 대만 의전으로 윤성미 에이펙 고위관리회의 의장을 김해공항에 내보냈다고 합니다. 장관도 아니고 고작 에이펙 의장을 내보낸 것인데, 이재명 정권의 행정부 장관 외교부 장관도 아니고 고작 에이팩 의장을 내보낸 것인데, 이에 대해 대만 순 국장은 중국의 배후와 압력에 의해 이런 일이 생겼는지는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우리 대만이 한국 측에 큰 압력을 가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중국 공산당 눈치를 보면서 대만을 푸대접했고, 그래서 대만이 한국 니네 그러면 안 된다, 잘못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경고했다, 이런 취지의 설명입니다. 시에시에 정권 이재명, 트럼프 앞에서는 온갖 아부 다 떨면서 반미 친중이 아닌 척 행세하더니 뒤에선 시진핑 눈치 보면서 대만의 이런 파렴치한 행위 보따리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대신 대만에 사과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저는 이게 중대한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대만은 중공의 정치 공세를 막기 위해 우리나라처럼 중공 해커의 조작으로 개표 결과가 바뀌는 것을 막기 위해 투명한 선거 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대만 선거에선 사전투표, 부재자 투표, 우편투표, 재외국민 투표 등의 절차가 없습니다. 대만 모든 유권자가 선거 당일 직접 투표소에 가야지만 소중한 한 표를 던질 수 있고, 투표장은 투표가 끝남과 동시에 개표장이 되어서 그 자리에서 곧바로 투표함이 개봉됩니다. 우리나라처럼 사전투표지가 며칠 동안, 2, 3일 동안 헬스장에 보관되고 어디 CCTV도 없는 곳에 보관되고 창고에 보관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투표지를 한 장 한 장 손으로 들어 올려서 참관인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촬영도 할 수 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개표를 투명하게 하고 있고, 득표한 후보의 성명을 육성으로 크게 소리내어 외칠 뿐 투표지가 인터넷이 연결돼 있는 분류기계로 들어갔다 나오는 일은 없습니다. 따라서 부정선거가 완벽하게 근절됐을 뿐만 아니라 부정선거 논란 자체가 원천적으로 뿌리 뽑혀진 결과를 낳고 있는 게 바로 대만입니다. 투개표 전 과정만 보더라도 대만은 우리 한국보다 훨씬 더 선진국인데 중공경 같은 전과자 이재명 측으로부터 그따위 멸시를 당했다고 하니 이재명이 지금 저지르고 있는 이 폐악질의 대가를 하루빨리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열심히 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일리베스트 민들레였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